무엇을 줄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좀 당황하셨죠? 네. <laughs> 오랜만에 하는 인사 치고는 아무튼 익숙하지만 잘 표현하지 못했던 이야기입니다. 사랑합니다. 네. 한 번 더 할까요? 우리 <laughs> 하지 말까요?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시작. 네, 이게 더 자연스러워 <laughs> 보여요. 네, 사랑하면 꼭 축복도 같이 해야 될 것 같죠? 네. 사진 한 장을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저를 옆으로 해주세요. <laughs> 네, 이 사진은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저를 옆으로 해주세요. 네. 이 사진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참고로 앉아있는 사람이 저이거든요. 네. 우화까지 나올 정도는 아닌데요. 10년 전에 저입니다. 제가 장신대 신학대학원 다녔을 시절인데요. 네, 앉아있는 사람이 저인데요. 네, 10년 전에 저입니다. 네, 그리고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요, 하얀색 가방을 메고 있는 사람이 저의 아내예요. 네, 10년 전입니다. <laughs> 네, 지금 저 어렵게 찾은 사진인데요. <clears throat> 연애했을 당시의 사진이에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연애했을 당시에 저희는 같이 신학대학원에서 같이 학교를 다녔었는데요. 그때 제가 도서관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앉아 있는 와중에 누군가 이제 온 건데 지금 저희 아내가 찾아온 것입니다. 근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손에 보면은 뭘 들고 있어요. 뭐냐면 귤을 까먹고 있습니다. 예, 귤을 까먹고 있는데요. 저희 아내가 당시 저의 여자친구였죠. 예, 귤을 가지고 와서 저한테 줬어요. 그래서 귤을 맛있게 까먹고 있는 걸 누가 지나가다가 찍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사진인데요. 지금까지도 기억에 나는 것은 당시에 굉장히 좀 이렇게 피곤하고 지쳐 있었던 그런 시기에, 그런 시간대에 이제 비타민 C 귤을 이렇게 <laughs> 주고 와서 다시금 힘을 얻고 뭔가 이렇게 작업들을 수행해 나갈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나가다 오며 가며 주는 자그마한 소소한 귤 하나에도 그 하루의 기분이 달라지기도 하고 컨디션이 달라지기도 하고 심지어는 삶이 달라지기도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이제 넘겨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평상시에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주신 적 있으시지요? 또는 받으신 적 있으실 거예요. 보통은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요, 생일이나 기념일 같은 때에 주고받고는 합니다. 그럴 때요, 항상 고민이 들어요. 누군가에게 선물을 하고자 할 때에 무엇을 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내게 있는 것은 그렇게 크고 좋은 것은 없을 때가 있지요. 예를 들면 내게 있어서 수중에 돈이 많이 있다라고 한다면 좋고 뭐 이렇게 비싼 것들 마음껏 줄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할 때에 누군가에게 선물하려고 하면 조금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뭘 담느냐면요, 의미를 담아요. 의미를 담고 또 진심을 담습니다. 비록 크고 좋은 건 아닐지라도 의미와 진심을 담아서요, 또 꼭 필요한 것을 나름대로 생각해보고 기억해뒀다가 선물하곤 합니다. 그러면 그 안에 무엇이 같이 전달이 되느냐면요, 바로 관심과 애정이 같이 수반되어서 가는 것이에요. 자그마한 귤 한 조각이라고 하더라도 관심과 애정이 담겨서 온다라고 하면 그것이 내게 있어서 가장 큰 의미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받았을 때의 반응과 모습을 상상해 보면서 이 선물을 준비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 안에는 다름 아닌 사랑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때로는요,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눈에 보이는 거 좋아하시나요? 혹시 이렇게 좀 이렇게 크고 <laughs> 좀 비싸고 이런 것들 받으면 좋죠. 제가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한테도 물어봤더니 어떤 걸 받았을 때 가장 기분이 좋냐고 하니까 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확실하구나라는 것을 <laughs> 깨닫게 되었는데요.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 관심과 애정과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라면 세상 어떤 것보다도 큰 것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은요, 눈에 보이는 것들만 보고 싶은 본성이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일을 바라볼 수 있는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눈에 보이는 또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실 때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을 주실 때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꼭 내게 있어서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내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믿음과 같은 것들을 선물로 주시곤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 속에서도요, 광야에서의 생존 방법이 있으니 바로 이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본문의 배경은 어떻습니까?
살펴보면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고 있는 민족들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죠. 다른 이방 민족이나 애굽의 백성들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친히 구출하사 따로 성별하신 민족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은요, 그들이 스스로 살아남지 못하는 불상사가 일어나게 돼요. 왜냐하면 불평과 원망이 가득하여서 그들을 인도한 하나님을 벗어나고 싶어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분의 인도하시는 걸음을 따라야 하는 게 맞는데 자꾸만 하나님을 바꾸려고 하거나 또는 자기가 하나님처럼 행세하려고 하였다는 것이에요. 그 결과는 당연히 부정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들이 그것을 원해서 스스로 자멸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였을까요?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눈에 보이는 것에 직관적으로 반응했을 뿐이라는 거예요. 애굽을 나왔습니다. 그럼 이전과는 다른 뭔가 파라다이스가 갑자기 펼쳐질 줄 알았을까요? 그들이 왜 나왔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기 위하여서 바로와 숱한 신들이 깔려있는 애굽으로부터 그 권력과 영향력으로부터 나오게 된 것이었잖아요. 그럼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뭐가 보였을까요? 뭐가 보였냐면요, 바로 내가 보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왔는데 정작 남아있는 것은 자기 자신이 보였더라는 거예요. 뜨거운 태양과 모래와 저 멀리 펼쳐진 광야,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불쌍한 내가 보였던 것입니다. 나를 인도하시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나를 이곳까지 이끄신 하나님이 보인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에 내 손목에 있는 흙을 털면서 뜨거운 태양을 맞이하고 있는 이것이 온통 삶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러나요, 광야가 그 종착지가 아니었거든요. 약속하신 땅을 향하여서 나아가야만 하였습니다. 그곳은 실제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어요. 그러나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럼 약속을 믿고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분을 신뢰하면서 하루하루 담대하게 나아가야 하겠지요. 근데 그게 안 돼서 우리 출애굽 1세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세대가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여호와가 살아계심을 어쩌면 이 출애굽 2세대는 라이프하게 정말 자연스럽게 그것을 직관적으로 이제 경험하게 된 것이에요. 출애굽 2세대, 즉 만나 세대는요, 명확하게 이제 생존하는 방법을 삶으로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은요, 첫 번째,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강하고 담대함을 갖는 것입니다.
첫 번째, 순종하는 것 일단 쉽지 않아요. 어렵습니다. 근데 그걸 해도요, 그 다음부터 다 일사천리로 되는 건 또 아닌 거예요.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필요한데 이는 마음과 몸과 의지 모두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실제로 이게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부딪혀야 하고 견뎌야 하고 맞닥뜨려야 하거든요. 근데 이게 있어야만 진짜라는 것이에요. 이게 안 되면 순종을 해도 늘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요, 저의 멘토와도 같은 목사님께서 이런 말을 자주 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신앙은 맷집을 기르는 거야. 네, 자기 자신한테 <laughs> 말씀해 주시기 바라고 또 누군가에게 필요할 때 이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눈앞에 폭풍우가 치고 모래바람이 불고 끝없이 펼쳐진 광야만이 보이더라도 가야 돼요. 왜요? 그게 다가 아니니까요. 그리고 그걸 지나가야만 합니다. 그 다음은 어찌 될까요? 그 다음은 어찌 되겠어요? 사실 모른다가 정답이에요. 근데 가봐야 알 수 있는 것이에요. 머물러 있으면 모르고 그 다음 계속 모를 뿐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아가면 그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가면은요, 그게 흔적이 되어서 남는데요. 그리고 발자국이 남는다는 것이에요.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낸 믿음의 사람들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날아오는 폭풍우와 모래바람을 부딪히면서 한 대 맞고 두 대 맞을 때마다 쓰러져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맷집을 점점 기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발자국을 남겼었던 사람들이 성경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네 삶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주어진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흔적을 남겨놓잖아요. 그러면 그게 지워지지 않고 그 다음 세대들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다음 세대들은요, 우리보다 더 많은 세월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소위 말해서 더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요, 그 주어진 삶의 궤적이 소위 생존하는 길로 갈 수 있는 것이에요. 이미 본문에서 생존의 길과 아닌 길이 명확하게 주어졌을 때 이 만나 세대는 하나님 안에서 생명을 얻는 방법을 취하게 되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의 여정이 그동안 잘 되었든 안 되었든 그것이 배움이고 또한 흔적이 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는 남아있는 자신들의 세월 동안 살아갈 때에 진정 생명을 얻는 길을 갈 수 있는 여부가 바로 우리의 흔적에 따라서 달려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세대가 또 그 뒤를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물려주어야 할 자산입니다. 바로 믿음의 일인 것이지요.
여러분, 영신교회가요, 내년에 50주년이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의 50년의 세월이 그냥 온 게 아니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이들의 눈물과 기도가 쌓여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지요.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누군가의 헌신과 뜨거운 열정과 그리고 섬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믿음의 일이 있었습니다. 순종과 담대함이 있었을 것이고요. 맷집을 기르며 부딪히면서 한 해 한 해를 지나왔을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요. 그렇게 한 세대가 그 흔적들을 남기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세대를 통하여 영신교회가 새 시대를 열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줄로 압니다. 이를 위하여서 한마음 한뜻을 모아 우리는 지금 12돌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50주년을 기념하고 또한 다음 세대를 향한 비전을 품고 있지요. 우리가 그동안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겼던 시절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치열하게 기도하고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매달렸었던 기억들, 그 기억들 다들 있으시지요? 우리의 다음 세대가요, 그 은혜와 열정과 눈물을 동일하게 경험하면서 그 흔적들을 남기어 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이토록 삭막하고 험난한 시기를 뚫고 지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청년들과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어린이들과 어린 유아들과 아기들을 볼 때마다 이들이 참 예쁘고 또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잘 돼서 세상에서 칭찬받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 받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아이들을, 이 학생들을 가만히 놔두지는 않을 거예요. 흔들어 놓고요, 몰아세우고요, 절벽에서 때로는 밀어붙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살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삶을 이제까지 살아오시면서 배웠던 가장 생존에 유익한 방법이 무엇이었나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아니었습니까? 주님이 그들을 붙드시고 또한 아이들이 주님의 손을 놓지 말고 붙들어야만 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전심으로 마음과 뜻을 모아서 기도하고 또한 힘을 다하여 지원해 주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크고 복되고 거룩한 일이요, 이 신앙을 물려주는 일입니다. 우리가 삶을 마감할 때에 그토록 선하신 주님과 함께하며 그분을 섬기며 사랑했노라 이야기하는 그 고백이 가장 큰 자산이요 재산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은요, 말로만 해서는 안 돼요. 삶으로 보여줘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과 공간과 말투와 손길과 눈빛과 공감으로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믿음도요, 사랑하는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흘러갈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사랑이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신 사랑, 그것을 가슴에 늘 새기면 자연스럽게 흘러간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았더니 엠마오로 가던 제자가요, 주님을 만나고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말할 때 그 뜨거움은 지워버릴 수 없는 증거였습니다. 이렇게 느낀 것이지요. 그분이 나를 만나주셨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분이 나에게 말씀하신다. 바로 이 믿음이 나에게 경험되어지고 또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도 꼭 경험되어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신교회는 그 뜨거움을 가진 교회입니다. 지하에서, 2층에서, 3층에서 예배하는 모든 곳에서 그 뜨거움이 경험되어지고 생명력이 넘치고 살아 숨쉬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서는 아직 우리의 몫이 남아 있습니다. 보여주십시오. 증거해 주십시오. 사람에게, 누군가에게 보여주라는 말이 아닙니다. 주님이 살아계심을 삶의 흔적으로 남겨주십시오. 그 발자국을 보고 걸어갈 수 있도록 눈물의 씨앗을 뿌려 주십시오. 시편 126편 5절부터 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전현선 집사님 한번 나와주시고요. 네. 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데 기쁨의 결과가 나오는 걸까요? 이 기쁨의 결과를 얻으려면 과정도 기쁘고 즐겁고 아무 눈물도 없으면 더 좋을 텐데요. 그런데 그게 그렇게 안 되는 것이더라고요. 이게 마치 공식과도 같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나갔다는 것이에요. 눈물을 흘리며 눈물을 흘리며 에라 모르겠다가 아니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나갔다는 것이에요. 아까 말했던 두 가지를 한 것입니다. 순종하고 그 다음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씨를 뿌리러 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의 일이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누구로 인하여서냐면요, 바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입니다.
좋은 품종의 씨앗을 효율적인 기계화된 방법으로 뿌려야 더 많이 질 좋은 결과물을 얻는 것이지, 눈물을 흘리면 더 처지고 우울하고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이 말씀에는 믿음의 일이 깃들어 있는 것입니다. 너의 믿음의 걸음이, 믿음의 순종이, 믿음의 담대함이 절대 허무하지 않으니 주님의 강한 손이 너를 지키고 반드시 기쁨으로 응답하게 될 테니 너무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요, 때로는 마음만은 굴뚝 같은데 한 걸음 내딛기도 그렇게 힘이 들 때가 있습니다. 꼼짝도 못하겠지요. 생각은 2배, 3배, 4배 늘어만 가고 자꾸만 부정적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나도 주님을 잘 섬기고 그 뜻을 따르고 싶은데 자꾸만 삶의 궤적이 어긋나 보여요. 사람이 신경 쓰이고 돈이 신경 쓰이고 상황이 신경 쓰이고 또한 내가 초라해 보이기도 합니다. 아니, 믿음을 취하고 담대하게 나아가자고 결단을 하고서 이제 5분 만에 그 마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물밀듯이 걱정과 두려움이 다가와 사로잡혀 버립니다. 여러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는요, 이상하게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내 앞에 한 걸음 인도하시는 그 걸음만 보고 거기에 순종의 걸음을 디뎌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일이 절대 한꺼번에 커다랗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단 한 걸음입니다. 제가 보니까 그나마 할 수 있는 한 걸음 정도를 요구하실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나 못하겠다기보단 그것이 너무나 답답한 것이에요. 주님 언제 갑니까? 언제까지 이러고 있습니까? 싶어요. 조급함이 일어나 그게 못 딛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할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 디딜 때 보이는 풍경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는 것이에요. 이것은 아무리 말해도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를 일이지요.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한 걸음, 여러분 있습니까? 그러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 한 걸음을 주님 의지하며 내 힘이 아닌 주님 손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전현선 집사님이 어디 가셨군요. 네, 여기 계시군요. 네. 여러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 한 걸음을 주님 의지하며 내 힘이 아닌 주님 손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찬양 한 곡이 있어서 한번 이 찬양을 소개해드리면서 가사를 읽어드리려고 해요. 제가 청소년부 예배 때 처음 들었고요. 또 설교 후에 찬양으로 지금 부르고 있는 찬양이 있거든요. 제목은 믿음과 삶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 주시네. 여러분, 믿음과 삶을 하나로 정말 살아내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고요. 이런 내 모습 주님이 사랑하실까라고 그런 마음이 들지만 중요한 것은 그저 주님 앞에 있다는 것이에요. 순종하고 한 걸음 순종하고 그 다음 강하고 담대하지 못한 나를 보지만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있을 때에요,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한 번도 나를 떠나시지 않고 아픔 속에 주님을 오히려 작게 여겼었는데, 한마디로 말해 주님을 오히려 더 무시하고 오히려 그렇게 생겨먹은 나였었는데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을 잡고 이제 가시는 거예요. 동행해 주십니다. 후렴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이제 알겠어요. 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얻는지 알겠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하여서 나를 만드셨구나. 아, 그렇구나. 여러분, 우리 영신교회가 이 50년의 시간을 통하여서 이 방화동 지역과 우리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복음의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하지만 모든 길이 다 꽃길만 있진 않았겠지요. 어려움도 있었겠지요. 그러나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만드시고 그 다음 또 인도하시는 한 걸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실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맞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에요. 세상에 있는 많은 종교들은요, 내가 선택해서 나에게 주는 평안을 내가 마치 음식점에서 메뉴를 고르듯이 그렇게 선택할 수 있고, 중요한 건 내 마음에 평안만 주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하는데요, 사실은 그것은 가짜예요. 진짜는요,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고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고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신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영신교회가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믿음의 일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찬양의 가사처럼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 앞날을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이 신앙을 흔적으로 남기어 주었으면 합니다. 뚜벅뚜벅 힘들지만 한 걸음 디뎠던 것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흔적이 되어서 우리 다음 세대가 이 모습을 보면서 다시금 이 일들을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내년은 50주년을 맞이합니다. 무엇을 돌아보고 무엇을 기념하며 무엇을 제시하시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음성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것을 가슴에 새기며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돌아보며 함께 그 마음으로 다시금 우리 안에 영적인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제가